I left my heart in San Francisco. 살랑살랑 흔들리는 연두색에 주렁주렁 매달린 초여름 냄새. 아, 버스를 잘못 내렸어요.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내가 오지 않으려 했었던, 지금 내가 이걸 잘못 내리지 않았다면 제가 이 거리를 언제 밟아보겠습니까? 날씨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런 가을 날씨. 아, 이 정도면 무슨 영화에 나오는 그런 동네인데 여기? 아주 비싸겠죠, 저런 집들? 상당히 비쌀 겁니다. 제가 묵는 바퀴벌레가 득실득실한 저 호텔이 하루에 5만원 꼴입니다. 으리으리 하잖아요 지금. 집인지 모르겠는데 최소 50억은 하지 않을까. 50억? 50억 적게 준 것 같아요. 한 100억은, 100억? 아니, 100억. 아, 이게 집이 아니네. 다행이다. 다행히 집은 아니었어요. 이 공원의 헤드쿼터랍니다. 이 잔디에서는 5분 정도 앉아있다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장소예요 지금 여기. 아니, 이런 데가 있다고? 하하, 이거 참. 이런 기가 막힌 데에 제가 서 있다라는 것이 참으로 좋습니다. 야자수가 너무 예쁘게 서 있어요. 아, 여기 너무 좋네요 진짜. 자전거 타기 좋다. 주변에 그 친구가 알려준 치즈 스테이크 파는 데를 가서 치즈 스테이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상당히 배가 고파요. 꼬마 애들이 저기서 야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야구 공 맞을까봐 저 가운데로는 못 걸어갈 것 같고요. 설마 공을 맞겠어 하면서 저로 가볼까요 한번? 아니야, 무서워. 아주 낭만이 넘치는 친구들이네요. 금요일 오후에. 아, 이제 스테이크 집에 다 왔습니다. 제이크스 스테이크라는데요. 제이크 씨가 운영하는 데인가 봅니다. 아, 이제 치즈 스테이크를 테이크아웃을 해서 이 드넓은 들판 어딘가에서 먹으려고 합니다. 아, 여기도 참 살기 좋네, 동네가. 바람이 좀 많이 부는 거 빼고는.
참고로 제가 지금 앉아있는 곳은 이렇게 요트가 짜르르 있고 저 뒤에는 goldengatebridge가 쫙 보이는 명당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저 녀석을 바라보면서 상당히 맛있어 보입니다. 극한의 상황이지만 먹는 장소를 잘못 선택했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가히 일주일 동안 여기서 먹었던 것 중에 가장 맛있었다. 제 꿈에서나 보던 그런 요트가 여기 두 척이나 거의 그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에 나올 법한 조던 벨포트가 끌 것 같은 저의 꿈입니다. 저 정도까지 큰 사이즈는 필요 없고요. 조그만 거 하나 사가지고 그냥 유유자적하게 지중해나 싹 도는 게 꿈 중에 하나입니다. 언젠가 제가 여기 다시 돌아올 일이 있겠죠. 그땐 요트를 타러 오는 걸 겁니다. 요트는 못하더라도 요곳에서 바다를 싹 보면은 요트를 못한 아쉬움 따위는 사라지죠. 이런 그림 같은 벤치에 안 앉고 가면은 안 되겠죠? 별로 벤치에 앉고 싶지가 않은 게 갈매기의 똥으로 추정되는 것들이 좀 많이 있긴 한데 여기 앉아 있다고 해서 제 머리에 똥을 싸진 않겠죠? 이 그림 같은 곳에 살짝 걸쳐서 잠시 바다를 좀 구경을 하겠습니다. 아주 좋네요. 오오오오, 어이 깜짝아. <laughs> 깜짝 놀랐네. 사람들이 이쪽에서 스포츠를 많이 즐기네요. 저런 바람을 이용한 스포츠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는 또 뭐야? 어? 아니 자꾸 이렇게 낭만의 장소를 가는 곳마다 이렇게 배치를 해놓으면은 가지를 못해요 지금. 가다가 계속 멋있는 데가 나와가지고 아이 참 이게 왜 이래? 멍멍이들이 여기서 많이 뛰어노는 곳인 것 같은데 저도 한 마리의 멍멍이처럼 뛰어놀다 가겠습니다. 여기 좀 뛰어야 돼. 좀 뛰어볼까? 네. 여기는 이렇게 뛰어야 제맛이다.
사뿐사뿐 들여 밟은 잔디밭에 희끗희끗 보이는 노란색과 하늘색 알록달록 화사한 게 왠지 꽃 같은데 듬성듬성 펴있어 그단
아, 이제 더 이상 현실이 아니라 그림의 영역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는 현실이 아니고 제가 그린 그림이에요. 아, 이런 데 사람이 산다고? 어떻게 이런 데 사람이 살고 있는 건지. 좋겠다. 낭만 있는 짓 좀 하나 해볼까요? 자, 돌 2개 정도 던졌으면 낭만 성공입니다. 다 같이 그냥 미쳤구만. 이 안경이 낭만력을 측정하는 도구인데요. 네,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 저조차도 견디기 힘들 정도의 낭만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를 어떻게 참아, 이거를. 여기서 낚시를 해? 낚시? 강태공이 여기 있다. 좀 심했잖아. 거의 메타버스 수준인데, 이 정도면. 파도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셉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여기에서 사람들이 서핑을 많이 타고 있어요. 이런 그림 속에서 저렇게 서핑을 탄다라? 낭만력 수치가 상당합니다. 웬만한 낙천주의자가 와도 부러움을 사는. 진짜 너무하네. 나만 빼고 모르고 있었잖아, 나는. 파도 구경하다가 파도를 와장창 맞아버렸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제 옆에 친구들이 깔깔깔 비웃었지만 괜찮아요. 아니 근데 이게 다 젖었어. 스릴이 넘쳤고요. 아, 이거 온다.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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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 아, 기분이 상당히 이거 진짜인데? 이거 모르겠다 이거는. 아, 아니야. 상충됐어. 후름라이드를 한번 탄 것 같아요. 살짝쿵 젖었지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낭만에 졌다. 좀 많이 젖었어요. 근데 괜찮아요. 낭만을 즐기는데 이 정도의 희생은 따라주는 겁니다. 노을이 지는 저 바다로 요트 한 대가 가고 있습니다. 낭만이 낭만을 보러 간다. 저도 언젠가 꼭 저 요트를 타고 노을이 지는 바다를 나가고 싶습니다.
First on the city bench with a greasy takeaway.
Or by dusk on a gravel bed. Look, the sun's going down the west. And be sure, being left your eyes, Tony Banner said. Now I know why that bridge name is Golden Gate.
아니 진짜 이거 영화냐고. 영화 아니냐고 이거. 자, 이제 이 낭만에서 좀 벗어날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 갈라를 했는데 못 가고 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를 뒤로 하고 집에 가는 것은 상당히 힘든 일입니다. 말이 안 나오네요, 여기는. 이제 이 낭만을 뒤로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언제까지고 계속 있고 싶지만 더 어두워졌다가는 집을 못 찾아갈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집에 가볼게요. 쿨하게. 쿨하게라고 했으나 집에 간다 한지 거의 1시간이 넘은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로 집에 가서 이제 안 예쁘네. 이제 너무 어두워져서 안 예뻐. Sitting by the bay, I left my heart in San Francisco. On the hill of the moon, little cable car. 아니, 자꾸 집 가라는데 이렇게 낭만적인 장면을 계속 주면은 제가 집에 가요, 못 가요? 진짜 가야 될 것 같아. 진짜. 진짜로 갑니다, 이제. 진짜로. 또 올게요. 아니, 가는 길마저 이렇게 아름다워 그래? 여기는 빨리 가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고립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 정말 해질 때 오니까 떠날 수가 없네요. 이렇게 가는 거 맞겠죠? 왜 여기 사람이 나밖에 없는 거야, 불안하게. 해가 완전히 지면은 후레쉬 켜고 가야 됩니다. 진짜 끝까지 이러네. 끝까지 이렇게 멋있을 거야? 그럼 저 다리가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여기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전부터, 아주 오래 전부터 이렇게 매일매일 해질 때마다 이렇게 멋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하하, 이거 참. 그 중에 하루를 오늘 제가 봤습니다. 이 goldengatebridge의 낭만적인 나날들 중에 하루를 오늘 제가 봤습니다.
1, 2, 3, and to the 4. San Francisco, all naughty girls want San Francisco, all fancy dance floor. San Francisco, let's do some disco, Fresco.
여긴 뭐냐? Irish pub입니다. 아니, 금요일 밤인데 사람이 왜 이렇게 없는 거야? 건물들 사이에 있거든요? 무슨 불빛이 약간 야리꾸리하긴 한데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아니, 얘네들이 너무 못 노는 거 아니야? 꽤 유명한 데인데 리뷰 1000몇 개던데 왜 이렇게 저기 하지? 일단 그래도 이 펍은 되게 오래 하는 편이에요. 새벽 2시까지 하기 때문에. 여기서 새벽 2시까지 한다? 놀 줄 아는 놈만 오는 곳. 원래 이제 혼자 여행할 때는 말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혼자서 이제 생각하면서 다녔는데 약간 그게 약간 하다 보면은 조금 힘들어요. 고독하고. 이번에는 이제 처음 카메라 앞에서 얘기를 하니까 친구 앞에다 놓고 얘기하는 것 같고 좋네요.